31주년 한터뮤직어워즈 2023 특별상 버추얼 아티스트 수상자는 앞서 멋진 무대로
안녕하세요. 여기는 플레이브. 네, 저희 플레이브가 한터뮤직어워즈 2023에서 특별상 버추얼 아티스트 부문을 수상하게 되었습니다.
네, 먼저 이렇게 큰 시상식에서 저희 플레이브가 상을 받게 되어서 너무 영광이고요.
플레이브를 위해 힘써주시는 모든 관계자분들께 감사드립니다. 네, 특히 늘 옆에서 응원해주시는 플리들, 저희 플레이브 덕분에 이렇게 멋진 상을 받게 된 것 같아 너무 기쁩니다.
네, 올해에도 다양한 활동으로 더 멋진 모습 보여드릴 테니 기대 많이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플레이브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